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고전산문제 오 강 창선감의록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드시 창선감의록은 긍정적 인물과 부정적 인물로 정확하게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학교에서 오늘 저랑 살펴볼 이런 서술상의 특징, 서술상의 특징에 해당하는 문제도 나오지만 아주 간단한 형태인데 이런 팔 번 문제처럼 내용 일치 형태처럼 이렇게 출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누가 긍정적 인물이고 누가 부정적 인물인지를 정리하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팔 번, 구 번 다 그렇죠? 어, 팔 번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윗글의 내용을 정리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용렬한 화춘을 꾸짖는 화욱, 화욱이 긍정적 인물이었고 화춘이 부정적 인물이었죠. 꾸짖었죠. 앞부분에서. 화진과 어, 화빙선에 대한 심씨의 시기와 원망, 어, 화진하고 화빙선 동그라미였고 심씨가 세모였죠. 맞는 말입니다. 화춘이 잘못된 행동을 반성하기를 바라는 임소저, 임소저가 임씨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당연히 그 동그라미고 화춘이 당연히 뭐죠? 어, 세모겠죠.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 화빙선과 성부인에게 누명을 씌우는 심씨. 이게 사실 이렇게만 보면 헷갈립니다. 근데 보세요. 이게 아까 심씨가 부정적인 인물은 맞습니다. 근데 화빙선하고 성부인에게 누명을 씌운다라고 해서 화빙선은 동그라미고 성부인도 동그라미 맞는데 이게 누이였죠. 근데 성부인에게 누명을 씌운 게 아니고 화빙선과 화진에게 누명을 씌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사 번입니다. 이렇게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학교에서 출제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반드시 이렇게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 서술상의 특징도 한번 문제도 한번 살펴볼까요? 뭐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일 번 비현실적 사항 없죠? 환상적 분위기도 없죠? 내용일치에 비하면 좀 문제가 쉬, 쉬, 뭐 쉽게 느껴지시죠? 뭐 이 번 과거와 현재를 교차 없겠죠? 그 다음에 삼 번 시대적 배경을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대화와 서술 통해서 갈등 원인과 심화 양상, 가족들 사이의 갈등 맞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런 팔 번 문제, 그 다음 구 번 문제, 뭐 화빙선의 어머니가 일찍 세상을 떠났다. 그러나 화빙선의 어머니가 누군지 생각이 나야 되겠죠? 아니면 못 풉니다. 맞죠? 그 다음 뭐 난향은 가문 내의 갈등을 증폭시킨다. 아까 우리 분석에서 말씀드렸던 이 난향이 세모거든요. 이러한 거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지 않으면 헷갈립니다. 삼 번 화욱의, 화욱의 누이인 성부인은 남편과 사위, 여기 앞부분의 줄거리 아마 나올 겁니다. 이러한 것들 다 외우라고 하는 건 아닌데 아닙니다. 이게 내신이니까 달달달 읽으셔야 됩니다. 물론 완벽하게 모든 내용을 외우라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굵직굵직한 사건, 그 다음 누가 착하고 누가 나쁜지 정도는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사 번 심씨는 억측으로 몰아세웁니다. 화진과 화빙선을. 어, 마지막 오 번 한번 볼까요? 답을 찾았네요. 오 번 임소저는 시어머니의 부득함을 비판하고 있다. 임소저가 시어머니를 비판한다고요? 임소저는 화춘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임소저가 어, 그 화춘 아내거든요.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남편이 화춘을 비판하는 거지 시어머니의 부도덕함을 비판 아닙니다. 정답은 그래서 몇 번? 오 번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런 다양한 문제들은, 이런 이제 수능형 문제도 있고요. 이런 다양한 문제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